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 전북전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짱돌, 제가 한 가지 제안할 게 있습니다.
제안이요? 네.
지금이 4시 반이거든요.
4시 반?
원래 오늘 저희가 대구 포항 경기를 보고
네.
원래 짱돌이랑 저녁을 먹고 이제 빠이빠이 하려고 했는데 지금 울산 경기 가는 거 어떻습니까?
네. 아, 그래서 지금 울산 응원하러 가자고요?
네.
아, 지금 시간이 돼요, 근데?
최대한 밟아서 한번 가서 울산 한번 응원하는 게 어떻습니까? 네, 여기는 울산 종합경기장입니다.
여기는 졸지에 포항에서 <laughs> 울산까지 왔어요. 와,
그 짱돌이 대구 비겨가지고
멘탈 나갔는데
강원전하고 울산 응원하려고 제가 억지로 데리고 왔는데 제가 좀 늦게 왔거든요. 오자마자 한 골 넣었습니다.
올라오는데 준이가 골 넣어 왔어요. <laughs> 저희가 킥오프 하기 한 후에 들어왔거든요. 보통 킥오프를 하면 폭죽이 터지는데, 예, 준이가 골 넣고 폭죽 터졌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1대0으로 이제 울산이 이기고 있으니까 저희 배도 고프니까 뭐 좀 시원하게 먹읍시다 그냥.
아,
느긋하게 봅시다.
이렇게 안 나오네.
KBK 없다. 아, 김보경이 없습니다. 아마 KBK가 지금 경고카드 누적이 있어가지고,
아,
아, 지난 경기 경고카드를 먹었죠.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오늘 결장이 결장.
오늘 결장입니다.
아, 저희가 지금 1일 2경기보다 정신이 나갔습니다.
<laughs> 와, 1일 2경기라니. 와, 미쳤네.
마타에 갔습니다. 빨리, 빨리 이것 다 드시죠, 빨리.
아, 근데 제가 여기 울산 종합운동 2층 처음 왔거든요. 근데 종합운동장임에도 불구하고 시야가 좋네요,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종합운동장 치고 나쁘지 않습니다.
예, 예. 오!
이동현.
와, 또 왔다.
오!
오!
죽어! 됐다!
와! 와! 박살냈네.
아, 뭔가 <laughs> 아까 전에 <laughs> 포항 대구전 보다가 약간 눈이 정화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 기분 탓인가요?
아, 왜 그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좀 기분 탓입니까?
응.
아까 경기 슈팅이 너무 안 나왔는데.
아. 와, 진짜. 와!
오!
잘합니다, 잘합니다.
왜 쟤는 골을 시켜놓죠?
그러게 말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골을 시켜놓죠? 아, 2시간 전에 엄청 못 넣던데. <laughs> 2시간 전에 한 골이 안 들어가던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약간 박세가 사물을 하듯이 약간 정감이 된다 해야 되나?
아, 근데 울산에 그 북치시는 분이 K리그 정구단 북쟁이 중에 비트 제일 잘 칩니다.
아, 그래요?
예. 오! 와! 승규! 가승규!
좀 하네. 조용히만큼 하네.
어?
<laughs>
내가 너의 별이 되어.
에이, 오, 중요.
오! 두 골 넣으니까 그냥 시원하게 그냥 차분해 그냥 막. 근데 울산이 확실히 선수들이 경험이 많아서
여유가 넘쳐나네요.
여유가 좀 있어. 플레이에 여유가 많은 편이라서 파이터도 있고 여유도 있고.
<laughs>
<laughs> 귀엽다.
방금 홈방 빠졌어요.
아, 혼방반
방금 빠졌는데?
K리그 최단신 선수입니다.
<laughs>
프로필 키가 160인데 자기는 더 작은 게 희소가치 있다 해서 160으로 말하고 다닌답니다.
아,
오늘 김치타씨 주장입니다. 주장 완장 끼고 왔습니다. 김치타씨.
항상 김태환 선수는 손에다가 준비해갖고 있죠.
언제 죽방 날지 모르니까. <laughs>
저 호랑이는 문에서 세운 건가요?
저 호랑이는 철거가 가능한 타입이라서
아, 울산 치어리더들이 있네요. 2명 있는 것 같은데. 저 위에도 있네?
4명 있습니다. 4명. 4명 있습니다. 4명.
이따가 땡겨봐야지.
짱돌 타임.
왼발.
요새 울산이 강민수 선수 컨디션이 좋아서 윤영선을 잘 안 쓰고 강민수를 주전으로 씁니다.
아, 그러게요. 강민수 선수가 생각보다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나이가 어느 정도 찼는데 정말 나이가 많을 것 같잖아요. 옛날에 월드컵 뛰고.
뭐 저보다는 어리기 때문에.
<laughs> 예, 맞을 거예요, 아마.
저보다 어린가? 동갑 아니면 아래도 비슷한데 나이가.
예, 예. 오! 아, 오. 어, 어, 어.
오, 됐다. 됐다.
됐다!
없습니다.
됐다!
와!
됐다!
와, 골이다! 야!
와! 동경아! <laughs> 동경아!
전
강원이 코너킥 찬스가 엄청 많습니다, 오늘. 제리치가 있었으면.
제리스 어디 갔노? 아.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왜?
방금 김승규 선수가 차고 난 다음에 잔디를 신고 갔습니다.
왜? 몰랐는데 강원은 오늘 골키퍼 이광현 선수입니다.
아, 그 이광현 선수만, 그러니까 키퍼만 하면 골이 많이 들어간다는 게 있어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 편에 있는 상대편에 있는 골이 많이 난다고 합니다. 이상하게.
좀 골을 몰고 다니는 남자입니다, 지금.
예.
집에서 보고 계실 강원 팬들은 지금 안 보시고 계실 거예요.
아, 후반에
네, 좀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이제 TV 틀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축구 볼 시간이구만 하고 볼 겁니다.
85분부터. <laughs> 지금 강원의 선수 한 명이 넘어져 있습니다. 약간 기도 갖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닌가?
들고 오라고.
뭔가 자세가, 예,
근데 얼굴 맞았던 것 같은데, 아까. 되게 고의는 아니었고 부딪혀서, 예, 좀 전 얼굴 맞은 것 같은데.
그렇죠.
약간 저렇게 부동자세로 앉아있는 거는 심각한 부상일 가능성이 오히려 높은데. 이영재 선수입니다. 이영재 선수. 괜찮답니다. 빙 속았지?
오늘 또 김승규 선수 클린 시트 한 경기 출발했나요?
그거는 끝까지 봐야 됩니다. 아야, 이영재 선수 뺐습니다. 죄송합니다. 아까 거짓말했다고 한 거 죄송합니다.
<laughs>
진짜 아팠어. 오! 오! 아, 방금은, 아, 옐로까지 먹었습니다. 빌비아 대 김승규, 김승규 대 빌비아입니다.
승규가 이걸?
우와!
아, <laughs>
아, 방향을 읽었는데 아쉽네요. 아, 그래도 강원이 꾸역꾸역 전반 끝내기 전에 한 골 넣었습니다.
울산에 그냥 낙승으로 예상하지 않을까 예상했는데 또 경기가 이상하게 흘러갔습니다. 또. 이러면 또 모르겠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울산 이기고 있다고 해서 라인 내리고 수비만 안 하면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하는데, 또 혹시나 또,
예. 우리 색도시운 형님께서
예, 또 라인 내리고 수비만 하자 할 경우가 좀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아, 전반 끝났습니다.
그만아.
어떤데?
울산 종합운동장을 찾아주신 축구팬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관람 되시기 바랍니다.
아,
오, 오,
최고의 활약을 기대합니다. 91번 데이비스!
와, 하체가 너무 추운데?
오.
됐다. 오, 막주! 아이고. 아유, 발. 잘 가세요, 하나, 잘 가세요.
울산 현대와 강원FC, 강원FC와 울산 현대의 경기는 울산 현대가
야, 가세요. 잘 가세요.
강원 울산현대
이겼다, 이겼다, 맞춘다면.
박수 부탁드립니다.